욥기 9장 1절로 16절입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내가 이 일이 이런 줄을 알거니와 인생이 어찌 하나님 앞에 의로우랴. 사람이 하나님께 변론하기를 좋아할지라도 첫마디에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리라. 그는 마음이 지혜로우시고 힘이 강하시니 그를 거슬러 스스로 완악하게 행하고도 형통할 자가 누구이랴. 그가 진노하심으로 산을 무너뜨리시며 옮기실지라도 산이 깨닫지 못하며 그가 땅을 그 자리에서 움직이시니 그 기둥들이 흔들리도다. 그가 해를 명령하여 뜨지 못하게 하시며 별들을 가두시도다. 그가 홀로 하늘을 펴시며 바다 물결을 밟으시며 북두성과 삼성과 묘성과 남방의 밀실을 만드셨으며 측량할 수 없는 큰 일을 셀 수 없는 기이한 일을 행하시느니라. 그가 내 앞으로 지나시나 내가 보지 못하며 그가 내 앞에서 움직이시나 내가 깨닫지 못하느니라. 하나님이 빼앗으시면 누가 막을 수 있으며 무엇을 하시나이까 하고 누가 물을 수 있으랴. 하나님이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시나니 라합을 돕는 자들이 그 밑에 굴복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감히 대답하겠으며 그 앞에서 무슨 말을 택하라. 가령 내가 의로울지라도 대답하지 못하겠고 나를 심판하실 그에게 간구할 뿐이며 가령 내가 그를 부름으로 그가 내게 대답하셨을지라도 내 음성을 들으셨다고는 내가 믿지 아니하리라. 아멘. <clears throat> 욥은 지금 하나님을 온 우주를 주관하는 완전한 주관자요, 모든 피조물을 만드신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창조주로 묘사하다가 그러면서도 자기 마음대로 세상사를 주관하시면서도 피조물에 무관심하신 독재자로 그렇게 비유하기도 합니다. 물론 신학적으로는 이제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잘못됐죠. 그러나 자기가 느끼는 이 솔직한 것을 하나님 앞에 토해놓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참 외식적인 기도가 아니고 솔직한 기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 기도에 대한 응답은 없고 또 거절한다는 음성도 없고 지금 욥의 입장에서는 참 절망적인 탄식, 괴로운 절규를 쏟아놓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욥은 자신의 머릿속에 들어있는 지식으로 하나님은 이렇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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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경험하고 있는 하나님, 나에게 관심이 없으신 것 같고 그 크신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분이 지금 티끌 같은 나에게 관심이 없으신 것 같다. 하나님 마음대로 막 하시고 하나님 마음대로 하시는데 내가 뭐 할 말이 있나? 나는 피조물일 뿐인데. 이런 마음에 느끼는 것을 솔직히 그냥 하나님 앞에 토해놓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진실은 아니죠. 그러나 이제 진실의 일부는 됩니다. 정말 크신 하나님께서 티끌과 같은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주권대로 행하시는 것은 맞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그것만 딱 절대적으로 붙드느냐 그렇지 않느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욥은 고통에 짓눌려서 그냥 경험으로 얻는 지금 하나님에 대한 지식에 압도당하고 있습니다. 뒤에 가면 이제 나오고 우리가 알고 있듯이 이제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기도 하지만 티끌 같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티끌 같은 우리를 주목해 보시고 티끌 같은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까지 내어주시는 그 놀라운 사랑, 이제 그걸 지금 너무 괴로우니까 욥은 보지 못하고 있다가 이제 뒤에 가서 욥은 이제 신앙이 업그레이드 되어지고 하나님을 직접 배우는 이제 축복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계속 욥은 말하기를 하나님의 해와 별들에 뜨고 지는 모든 것을 자기의 의지대로 주관하신다는 이 우주적인 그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고백합니다. 그 넓은 우주에 비교할 때 자신의 삶이 얼마나 보잘것없는지를 이제 인정합니다. 그리고 내 자신의 이 삶 정도는 하나님 마음대로 운영하신다 해도 나는 피조물이고 인간이기 때문에 전혀 항거할 수 없는 노릇이 아니겠느냐, 지금 이렇게 말하고 싶어 합니다. 근데 인간은 다른 인간보다 조금만 더 재물을 가지고 조금만 더 지식을 가지고 있으면 마치 자신이 우주의 왕이라도 된 것처럼 교만으로 가득 차는 게 인간입니다. 욥처럼 하나님이 자신이 가진 모든 것과 그것을 뛰어넘는 진짜 모든 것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는 신앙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 주관하신다. 예. 우리 인간은 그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다. 예. 이 고백을 불신자들은 못한다 이 말이죠. 그렇지만 지금 욥의 한 말이 일부는 맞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것 다 주관하신다. 하나님을 극대화하고 자신은 지금 극소화하고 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지 않느냐.
이렇게만 거기서 멈춰버리면 하나님도 알 수 없고 자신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 말이 일부는 사실이지만 그 크신 하나님께서 정말 작디 작은 우리를 하나님께서 그러면은 아무것도 아닌 존재로 우리 인간은 그렇냐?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인간들을 다 지켜보고 계시고 마지막에 심판하시고 그런 이제 부분들을 지금 욥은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생각을 못하고 있는 거죠. 중요한 거는 욥은 하나님에 대한 지금 생각을 솔직하게 표현합니다. 욥의 친구들이 말하는 거는 신학적으로 교리적으로는 맞아요. 예. 근데 욥은 겉다르고 속다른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내 삶에서 느끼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하나님을 그냥 그대로 지금 고백하면서 내가 이렇게 무제한으로 고통을 당하는 모습을 하나님은 비웃고 계시는 것이 아니냐. 예. 그러실 리가 없긴 하지만 욥은 그렇게 느끼니까 그 서운하고 괴로운 것을 그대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 토해놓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하면서 중요한 것은 마음은 참 그렇게 괴롭고 하나님 섭섭합니다. 이거를 딱 꼭 눌러놓고 감춰놓고 찬양받으실 하나님, 뭐 선을 행하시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그러면서 막 마음에 없는, 마음은 지금 그렇지 않은데 머리로만 알고 있는 하나님을 그냥 딱 이렇게 얘기하면서 겉다르고 속다른, 예, 그렇게 하면 <clears throat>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시편에도 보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어찌하여 하나님 어찌하여 이렇게 하셨나이까? 하나님, 내가 지금 괴롭고 심히 죽겠사오니 내가 지금 음부로 스올로 빠져드는 것 같습니다. 내가 죽고 나면 누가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까? 막 이러면서 느끼는 그대로를 다 토해놓습니다. 꽁꽁 감추어 넣어서 하나님 앞에 토해놓고 싶은 말들을 막 이렇게 토해놓을 때 이제 실마리가 풀려가기 시작하죠. 그 말이 막 하나님 앞에 대들듯이 하는 게 좋은 건 아니지만 그렇게 시작했다가 우리가 잘 알듯이 시편에도 보면 중간에 바뀌고 마지막에 가서는 확 자기가 안고 왔던 그 아픔, 꽁꽁 묻어넣었던 그 섭섭함, 막 괴로움 이런 것들을 막 쏟아놨는데 쏟아놓으니까 그 쏟아놓고 빈 마음에 하나님께서 기쁨과 은혜와 믿음으로 담대함으로 미래를 향한 소망으로 쫙 채워주시죠. 그것처럼 문제 해결은 내가 참 지금 직면하고 있는 아픔과 문제와 마음에 있는 그대로 지금 경험하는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쏟아놓을 때 거기서부터 문제가 해결되기 시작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또 높이 들어 올리시고 하나님께서 더 넓은 곳으로 우리의 발걸음을 옮기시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 번째 내용이 좀 빠졌네요. 우리가 다 담을 수 <clears throat> 없는 하나님. 자식이 궁극적으로는 부모를 존경하고 순종해야 하지만 때로는 격의 없는 대화와 글 등을 통해 더 깊은 사랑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욥은 끝없는 고통 속에서도 끝없는 질문과 외침을 통해 결국 욥기 끝에 가서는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는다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는 자신의 마음을 토로하고 하나님을 만나면서 점점 하나님은 자신의 지식과 경험으로 다 담을 수 없는 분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참 진리로 들어가는 첫 출발점은 하나님 앞에서의 솔직함입니다. 교리가 주는 두려움보다 하나님 앞에서의 단 한 번의 솔직함이 의미가 있습니다. 욥이 주님의 임재에 대한 갈망과 솔직한 대화를 통해 결국 하나님을 만나고 해답을 얻게 되었듯이 우리 인생도 정직하게 나아가 주님을 더 온전하게 알아가는 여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